자, in many ways. In many ways. 뭐야, 아무도 안 해? <laughs> 자, 많은 방법으로죠. 자, way 앞에 있는 in은 항상 뭐뭐로입니다. 자, it's difficult. 뭐야? It's difficult. 자, 어렵다죠? 자, 잘 봐. it 다음에 to 나면 항상 뭐야? it 용법입니다. 뭐뭐 하는 것은 to imagine. 상상하는 것은 어렵답니다. 오케이? Communicating. 대화하는 것은. 오케이? Without any emotion. Without이 뭐야? 뭐뭐 없이죠. 어떠한 emotion? 네, 감정 없이 뭐야? 대화하는 것을 상상하는 것은 어렵다. Whatsoever. Whatsoever가 자주는 안 나오는데 나오면 깔끔해. 솔직히 몰라도 되는 단어야. 무엇이든지 간에. 무엇이든지 간에 어떠한 감정 없이 대화하는 것을 상상하는 것은 어렵다. 오케이? 이해되세요? 뭔 소리냐? 그 뒤를 한번 볼까요? What would communication? 자, 하나라도 what 다음에 뒤에 like, look like 하나 하면은 어떻게 보일까 이 소리야. 그러니까 what하고 like가 함께 만나면요 어떻게가 돼요? 어떻게? 오케이? 자, communication, 대화는 이렇게 되겠죠. 이게 주어입니다. 대화는. 자, stripped of its nonverbal component. Stripped가 뭐야? Strip. 벗기다야. 오케이? 그러니까 stripped가 이제 PP니까 벗겨진. 자, 뭐뭐가 벗겨지다예요. Of its nonverbal components. 그것의 비언어적인 말로 하지 않는 뭐야? 요소들이 벗겨진 대화는 뭐야? 심지어 무엇처럼 보일까? 무엇과 같아 보일까? 어떻게 보일까? 이 소리입니다. 이해가? 이해봐. 그러니까 한국 사람 좀 틀려. 한국 사람들은. 요거 미국이 영어 얘기인데요. 오케이? 말로 하지 않는 뭐야 어떤 요소들이 벗겨진 대화가 심지어 어떻게 보일까? 미국 애들은요 말할 때 손 제스처 그 다음에 뭐야 손짓 발짓 별게 다 튀어나온다고. 오케이? 그거에 따라서 뭐야 사람의 감정이 파악돼. 그러니까 무엇이든지 간에 어떠한 감정 없이 대화하는 것 상상 어렵다. 그 영어 특히 그래요. 미국 애들하고 영국 애들은 손짓 발짓 열나 튀어나오거든. 오케이? 자, 거기다가 뭐도 있어? 어조도 있죠. 톤. 오케이? 자, perhaps, perhaps, 아마도, 오케이? Messaging technology 뭐야? 야, 메시지 이번에 나올 거야, 아마. 이거 뭐야? 문자 메시지 얘기하는 거야. 문자 메시지 보내기인데 보내기까지 안 써야 되고요. 문자 메시지 기술은 이렇게 되겠죠. Can give 줄 수 있다. 자, 항상 give 다음에 명사 두 개 나오면 애결들이야. 우리에게 clue 뭐야? Clue가 뭡니까?
단서, 실마리를 줄 수 있다. 오케이? 실마리를 줄 수 있다. After all, 오케이? 실마리를 줄 수 있다. After all. 결국, 오케이? Who 누가 뭐야? Hasn't experienced. 오케이? Experience 뭐야? 경험하다죠? 그러니까 경험해 본 적이 없겠는가가 되겠죠. A misunderstanding. 예, 뭐야? 오해를. 그러니까 understand가 이해하다잖아. Misunderstand 뭐야? 잘못 이해하다거든? 그러니까 뭐야? 오해하다가 돼요. Ing가 동명사죠. 오해하는 것을 누가 뭐야? 오해를 뭐야? 누가 경험해 본 적이 없겠는가? With someone 누군가 when exchanging 교환하다입니다. Exchange. 변하다는 change요. 교환할 때. Text messages. 텍스트 문자 메시지를 잘 봐. 사람의 손짓 발짓 안 보이고 서로 대화하는 게 가장 대표적인 게 뭐야? 문자 메시지지. 오케이? 그러니까 뭐야? 사람이 야, 내가 그랬어. 여러분 이번에 모의고사 봤죠? 그래서 뭐야? 내가 문자로만 잘했다. 오케이? 이랬을 때 아, 잘했다가 잘 봐. 어, 잘했다. 그래도 잘했어. 이건지 아니면 잘했다. 이건지 알 수가 있나? 오케이? 그래서 어떻게 돼? 문자 메시지. 우리 <clears throat> 카톡 보면 이모티콘 있죠? 거기 보면 자기 감정을 표현할 수 있도록 그림 같은 거 이모티콘 넣어놨잖아. 그것 때문에 그래. 그런 오해를 없애기 위해서 뭐야? 그럼 메시지 기술이 뭐야? 우리에게 그런 실마리를 제공할 수도 있어. 어쨌건 그래도 결국에는 누가 뭐야? 문자 메시지를 교환할 때 누군가 뭐야? 오해를 뭐야? 경험한 적이 없겠는가? 문자 메시지 잘못 보내면 뭐야? 서로 서로 뭐야? 기분 나빠 어쩌 뭐야? 서로 오해 일으켜서 기분 나빠할 수가 있어. 특히 미국은 그래. 우리가 문자 체계가 틀려가지고. 오케이? While 동안 동안 반면에죠. There can be. There is가 뭐야? There is. There can be는 있을 수 있다죠. 그럼 while there can be 있을 수 있는 동안 또 있을 수 있는 반면에 a number of reasons 많은 이유들이 for this 이것에 대한 뭐야 많은 이유들이 있을 수 있는 반면에 오케이? Many misinterpretations 이게 뭐야? Interpretation이 해석이야. Misinterpretation 뭐예요? 잘못된 해석, 즉 뭐야? 오역이 되겠죠? 오역.
많은 오역들은 뭐야? Are in fact due to the lack. Due to가 뭐야? 자, 요새 이거 많이 나오대. 원래 because가 많이 나오는데 due to가 많이 나와. Be due to가 나오면요, 뭐뭐 때문이다 이렇게 하세요. 합쳐서. In fact는 껴든 거고. 그러니까 사실 뭐야? 뭐 때문이다? The lack. 결핍, 부족 때문이다. Of non-verbal cues. 비언어적인 실마리와 톤, 어조, 억양. 의 뭐야? 부족 때문이다. 결핍 때문이다. Of voice. 목소리에 in these communications. 이러한 대화에서. 오케이? 잘 봐. 그러니까 누가 뭐야? 텍스트 메시지 켜서 교환하면서 오해 뭐야? 경험해본 적 항상 어딨어? 맨날 경험하지. 잘못 보내면 진짜 욕먹거든. 특히 교수님한테 잘못 보내면 난리 납니다. 그럼 이것에 대한 많은 이유가 있는 반면에, 오케이? 많은 잘못된 해석, 서로 문자 주고받다가 뭐야? 아, 나 너 좋아했는데 뭐야? 잘못, 상대방 뭐야? 너 싫어로 받아들일 수 있다고. 오케이? 그 뭐 때문에 그래? 바로 목소리의 톤과 억양과 뭐야? 비언어적인 실마리. 뭐 이걸 하던지 뭐 이렇게 하던지 뭐가 있어야 돼. 말로만 하니까 실수가 나온다고. 그죠? Numerous studies. Numerous? Numerous 외워야 되는데? 수많은 연구들은 of text messaging and email. 예, 문자 메시지와 이메일의 수많은 연구들 support, 뒷받침한다, 지지한다, this 이것을 뒷받침한다. 한마디로 문자 메시지에서 오역이 서로 오해가 일어나는 게 바로 뭐야? 어조도 없고 뭐 제스처 같은 게 없어서. 오케이? A 2005 paper, Egocentrism over email. 오케이? 야, egocentrism 이거 이기주의야, 이기주의. 이기주의. 그러니까 2005년 이거 a paper 나오면요, 논문이라는 뜻이 논문. 이메일에 대한 이기주의. 우리는 뭐야? Can we communicate? 대화할 수 있는가? As well as we think. As well as 뭐야? 마찬가지로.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뭐야? 우리는 대화할 수 있는가? 오케이? 이메일 위에서. 한마디로 뭐냐면은 그러니까 내 생각하는 것만큼 정확히 전달할 수 있냔 말이야. 어디서? 이메일에서. 오케이?
자, 이게 논문 제목이야. 이 논문에서 그래서 실제로 여러분 이렇게 대문자 나온 건 해석하지 마, 수능에서. 특히 이번 수능 이거 중요해. 왜? 이번 6월 모의고사 분석해보니까 뭐야? 연락 길어졌거든. 긴데 어렵진 않았어. 이게 중간에 흐름 끊기면 점수 확, 확 떨어져. 그러니까 집중력이 아마 30번, 35번 이후부터 떨어질 가능성이 높거든. 그때 어떻게 돼? 버릴 거 버려야 돼. 이거 버리고 뭐야? 논문은 cite 인용한다. 이것만 들어가야 돼. Cite 인용하다. 인용하는 게 뭐야? 남의 말을 끌어오다 이 소리예요. 자, 2005년 논문은 뭐야? 2005년 요 제목의 2005년 논문은 인용한다. Studies 연구를 that 명사니까 하는 showed 보여줬던 participants 이거 좀 어렵게 해놨죠? 참가자들이 뭐야? had. 자, 이봐. 동사 주어 동사잖아. 그럼 뭐야? That이죠? That 생략된 거야. 참가자들이 가졌다라고 보여주는 a 50% chance 50%의 기회를 of correctly distinguishing of ing 뭐뭐 함의죠? distinguish 구별하다입니다. 올바르게 구별하는, 오케이? 50%의 기회를 가졌다라고 보여주는 연구를 뭐야? 인용했다. Whether the tone in an email, 오케이? 이메일에서의 어조가 was a sarcastic or not. Sarcastic 비꼬는, 오케이? 자, 비꼬는 건지 아닌지를 정확히 올바르게 구별하는 50%의 뭐야? 기회를 뭐야? 참가자들이 가졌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뭐야? 연구를 인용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야, 잘 봐. 이번 수능에서 중요한 건 뭐냐면은 해석하지 말 거 해석하지 말아야 돼. 대충 넘어가던가. 여기서 중요한 건 뭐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중요한 게 없어. 어디까지야? 참가 50% 확률로 뭐야? 어조가 비꼬는지 안 꼬인지를 갖다가 구별할 수 있었다. 그것만 하면 되는 거라. 얘가 어디서? 이메일에서. 오케이? 한마디로 뭐야? 내가 이렇게 썼어, 이메일. 오케이? 미안하다. 여러분한테 비꼬는 투로 잘한다 라고 했어. 잘한다 했을 때 내가 어? 비꼬는 거죠. 잘한다 이렇게 써놨어. 근데 여러분 이거 메일이나 저 텍스트 메시지를 봤어. 비꼬는지 아닌지 알 수 있어? 이걸 구별한 사람이 전체 50%밖에 안 된다는 소리야. 오케이? If 한다면 our ability 능력이 to correctly deduce 추론하다가 뭐야? 한국말로 추론하다. 어? 추론하다. 오케이? 이끌어 생각하다야.
아, sorry. 짐작하다, 짐작하다. 짐작하다. 그게 더 쉽다. 올바르게 짐작하는 우리의 능력은 such information. 그러한 정보를, 이게 비꼬는지 아닌지 이런 정보를 올바르게 짐작하는, 추론하는 우리의 능력은 is no better than chance. Chance의 기회야. 기회보다 더 낫지 않다. 그래서 기회가 뭘까? 한마디로 뭐야? 여러분, 시험에서 <laughs> 여러분 가끔 보면은 그런 과목 있지. 가끔 찍은 게 더 많이 맞는 경우 있죠. 푸는 것보다. 오케이? 바로 그 얘기하는 거야. 바로 찍기. 찍기보다 더 낫지 않다면. 그러니까 봐봐. 여기 50% 랬잖아. 비꼬는지 아닌지 확인한 게 50%야. 그럼 뭐야? Yes or not인데 확률 50%는 뭐야? 찍으나 자기가 이해하거나 이게 똑같다는 소리하고. It's small wonder. 오케이? 그것은 뭐야? Small wonder. 조그만 경이로움이다. 오케이? 예. Texting. 이거 이작선 자식도 이거. 자, 여기서 이렇게 쓰면 안 돼, 원래 영어에서. 오케이? 자, 이때 가주어 진주어예요, 이거. 이 that에서 빼먹었어. That 빼먹으면 안 되거든? 빼먹었어. 그러니까 이거 뭐 뭐 하는 것은냐. 오케이? 자, texting. 문자 보내기가 often 종종 이끄는 것은 조그만 놀라움이다. 오케이? To a misunderstanding. 오해로 뭐야? 문자 메시지가, 문자 보내기가 종종 오해로 종종 이끄는 것은 조금만 놀라움이다. 즉 뭐야? 놀랍지 않다야. 놀랍지 않다. 오케이? 그러니까 실제로 상대방이 비꼬는지 안 꼬는지 뭐야? 아는 확률 50%밖에 안 되는 거야. 아시겠죠? 그래서 답은 몇 번이에요? 예. 자, 대화는 고통받는다. Without emotional cues 뭐야? 감정적인 실마리 없이는 고통받게 된다. 대화가 잘 안 돼. 감정적인 실마리, 손짓 발짓 이런 거 없으면. 그래서 카톡은 좋은 게 뭐야? 이모티콘, 문자 메시지도 이모티콘 있긴 있는데 잘 안 쓰죠. 문자. 오케이? 그래서 저는 이모티콘을 자주 쓰는 편입니다. 특히 마나님한테 잘 써줘야 돼. 안 그러면 혼나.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